제가 당근은 이제 티, 티비에 보니까 이게 볶아서 먹는 게 영양분이 더 많이 이게 버섯도 볶아야 이게 좀 버섯을 참기름에 볶아서 넣으면 좀 깊은 맛이 우러나서 네, 그래서 당근 먼저 좀 딱딱한 것부터 넣을게요.
네, 기름이 있으면. 아. 예, 참기름에 살짝 볶아놓은 당근.
그다음에 버섯.
네, 이것도 볶아놓은 버섯. 아우, 새끼 벌써.
아, 맛있겠다 벌써.
아니 채소를 이렇게 골고루 먹기가 힘든데 저렇게 같이 죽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영향을
네.
간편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넣으면서
그다음에 양파.
양파.
그래서 이게 다 익고 좀 뭉건하게 그 당근이랑 버섯이 좀 우러났다 싶을 때는 맨 마지막에 브로콜리를 넣어줘요.
아.
브로콜리 데쳐두신 거 아니고 그냥 생브로콜리 잘게 해서.
예, 그냥 생브로콜리. 예.
거기다가 계란을 조금 넣으면 참 맛있는 죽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싫어해요, 계란을.
아, 또 싫어하세요?
맛이 이상하게 해쳐.
아.
이상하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지.
네, 이렇게 채소를 이 물에 푹 끓여서 요리를 하시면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실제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이라든지 무기질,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소라든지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생리활성 물질들이 그 조리수에 용출이 돼서 나오거든요. 근데 죽으로 끓이면 그걸 한꺼번에 다 쓰실 수도 있고 또 실제 이 소화 흡수를 좋게 하는 굉장히 어, 부드럽게 하는 조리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